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실비보험이란 우리가 실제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게 되면 실제 치료비에 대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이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이 보험이 어떤 질병이든 실제 들어간 비용을 다 보상해 준다면 걱정은 없겠지만 보험 가입 시기에 따라 또 약관에 따라 어떤 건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어떤 건 보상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걸 모르고 실제 청구를 해도 보상받지 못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이천구 년 팔월 전에는 모든 보험사의 약관이 동일하지 않다 보니 보험사마다 다 다르게 적용되어 민원과 분쟁의 소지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야, 이럴 게 아니라 우리 보험 약관을 좀 통일해서 동일하게 보상해 줄 건 보상해주고 보상해주지 않을 건 보상해주지 말자라고 해서 이 표준약관이라는 걸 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천구 년 팔월부터는 보험사마다 동일한 표준약관으로 변경이 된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실비보험을 어느 보험회사에서 가입을 하든 약관이 동일하기 때문에 보장이 좋고 나쁜 게 없다라는 것이죠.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이천구 년 팔월 이전, 그러니까 약관이 표준화되기 전에 보장해준 혜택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는데요. 이 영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아이창을 클릭해 먼저 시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천구 년 팔월 이후 표준약관으로 바뀐 실비에 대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 아주 중요한 혜택을 꼭 보셔야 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이천구 년 팔월부터 가입하신 분들의 경우 첫 번째로 좋아진 부분이 바로 코골이 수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보상이 안 되다가 보상이 되는 부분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하지정맥류 수술입니다. 먼저 건강보험 급여 대상에는 혈관경화 주사요법, 정맥 발거술 등 외과적 치료요법만 적용이 되고요. 레이저나 고주파요법 등 비급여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입 시기에 따라 다릅니다. 즉 이천십육 년도 여러분들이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하는 이 급여에 해당하는 부분만 청구를 해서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레이저나 고주파요법은 보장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 말까지 가입하시거나 이천십칠 년도 일월 일일 이후에 내가 실비를 가입했다 그러면 이 고주파나 레이저까지 다 보장이 되기 때문에 급여와 비급여 부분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한방, 치과, 항문 관련 질환입니다. 이 부분도 급여 항목은 보장이 되고요. 비급여는 보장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급여와 비급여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급여는 국민건강보험의 지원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병원비를 저렴하게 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비급여는 국민건강보험 지원이 안 되다 보니 백 퍼센트 병원비를 여러분들이 내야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방, 치과, 항문은 공통적으로 급여만 보상 처리를 해주고 비급여는 보상 처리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자, 이해 가시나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들이 허리가 아파서 한방병원에 입원을 한 거예요. 엠알아이, 씨티 등 찍고 또 침도 맞고 이것저것 치료를 잘 받았어요. 그래서 치료비가 오백만 원이 나온 거예요. 이 중에서 백만 원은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이 되기 때문에 급여 부분이었고요. 나머지 사백만 원인 엠알아이나 침치료 등 여러 가지 요법을 썼기 때문에 비급여에 해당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백만 원인 비급여에 대해서는 보상 청구가 안 되는 부분이고요. 급여 부분인 백만 원의 십 퍼센트 본인 부담금을 뺀 나머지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구십만 원을 보상 청구해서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치과도 마찬가지예요. 치과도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급여 부분만 해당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엑스레이를 찍는다거나 사랑니 발치를 한다거나 또 일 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이 되죠. 건강보험 적용이 되니까요. 또 잇몸치료, 신경치료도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또 임플란트는 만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 두 개까지 가능하시죠. 그리고 틀니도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치료 비용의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이 부분이 모두 다 실비 청구가 가능한 부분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은 급여로 모두 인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통원 실비로 하루에 자기 부담금을 뺀 나머지를 보상 청구해서 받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거 있죠. 자, 비급여 부분, 그러니까 뭐 크라운을 씌운다거나 뭐 인레이, 뭐 레진, 또 임플란트 이런 거는 다 비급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보상 청구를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해로 치아가 다칠 수도 있겠죠. 이런 거 보상 될까요? 안 됩니다. 자, 약관에 보면 안면부 골절 중에 치아 관련 치료는 제외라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이 부분은 보장을 받을 수 없습니다. 자, 세 번째로 항문 관련 질환입니다. 주로 많이 하시는 수술 중 하나가 바로 치질 수술이죠. 이 부분이 원래는 보상에서 제외가 되었는데 이천구 년 팔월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부터는 치질 수술도 보장을 해주겠다라고 변경된 것이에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치질도 급여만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전액 다 보장이 되는 건 아니고요. 건강보험으로 적용되는 급여 부분에 해당하는 비용만 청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수술을 하게 될 때 비급여 부분은 보상 청구를 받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치질 수술을 했어요. 수술비로 한 육십만 원이 총 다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건강보험 적용된 급여 부분이 예를 들어 삼십만 원이다. 비급여가 또 삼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 건강보험 적용된 삼십만 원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용인 이십칠만 원 정도를 여러분들이 보상 청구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 최근에 치질 수술을 청구해서 받으신 분 중에 자, 한 이십만 원대 받으셨다 이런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걸 말씀드릴 건데요. 이천십육 년도 일월부터 표준약관의 개정이 한 번 더 있었는데 그때를 전후로 해서 안 좋아진 보상 부분과 좋아진 보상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 좋아진 보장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 백내장 수술에 관한 보상 청구 부분입니다. 보통 백내장 수술을 하게 되면 뿌옇게 변한 수정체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해서 시력을 개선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사용되는 인공수정체 렌즈는 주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즉 다초점 인공수정체 렌즈 삽입술이 있고요. 단초점 인공수정체 렌즈 삽입술이 있습니다. 제가 너무 기니까 다초점 렌즈 그리고 단초점 렌즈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인공수정체 종류에 따라 여러분들이 가입한 실비 보장의 혜택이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육 년도 이후부터 약간의 개정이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국민건강요양급여 대상 수술 방법 또는 치료 재료가 사용되지 않은 부분은 시력 교정술로 봅니다 하고 이 문구가 추가가 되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라고 궁금하실 수 있겠죠? 쉽게 말씀드리면 백내장 수술을 할 때도 급여 부분만 보상을 해주고 비급여 부분은 보상해주지 않을 거야 라는 거예요. 자, 이 인공수정체에 해당하는 렌즈 중에 다초점 렌즈는 국민건강요양급여에 적용이 되는 렌즈가 아닙니다. 즉 비급여 부분에 해당이 되는데요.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그동안 실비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도부터는 국민건강요양급여에 해당하는 부분이 렌즈만 보상을 해줄게 라는 약관이 한 줄 바뀌면서 비교적 저렴한 단초점 렌즈 삽입술을 해야 보상을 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 생기시죠? 다초점하고 단초점이 뭐예요? 무슨 차이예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똑같이 백내장 수술을 하더라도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하게 되면 먼 거리, 중간 거리, 가까운 거리를 동시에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노안까지 동시에 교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단초점 렌즈 삽입술을 하게 되면 먼 거리, 중간 거리, 가까운 거리 중에 하나만 초점을 맞춰서 잘 보이는 수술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어떤 렌즈 삽입술이 더 좋아 보이나요? 당연히 먼 거리든 가까운 거리든 중간 거리든 잘 보이는 다초점 렌즈 삽입술이 훨씬 좋아 보일 거예요. 그럼 가격 차이 얼마나 날까요? 가격은 병원마다 다 차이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다초점은 눈 한쪽당 사백만 원 이상 들어가요. 그럼 두 쪽 다 하면 돈 천만 원 가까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단초점은 얼마나 들어갈까요? 단초점은 하나의 시력만 좋아지기 때문에 비용이 건강보험 적용이 돼서 삼십만 원부터 시작이 돼요. 보통 삼십만 원서부터 백만 원 선까지 어, 많습니다. 그러니까 단초점은 건강보험 급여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다초점에 비해서 매우 저렴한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가지만 놓고 보더라도 어떤 렌즈 삽입술을 선호할까요? 당연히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하면서 모두 실비보험 적용을 받고 싶으시겠죠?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십이월 말까지 가입한 실비보험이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모두 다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천십육 년도 이후에 내가 실비보험을 가입했어 라고 한다면 단초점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아, 그럼 나 이천십육 년도 이후에 난 가입을 했는데 백내장 수술을 할 건데요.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할 거예요. 그럼 보상 청구 아예 안 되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겠죠? 자, 무조건 아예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백내장 수술을 하더라도 건강보험 적용된 급여 부분은 보장이 되고 이 다초점 렌즈 삽입술에 대한 시술 비용이 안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청구를 해서 보상을 받더라도 매우 적은 금액으로는 보상을 받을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이천십오 년 십이월 말에 가입하신 분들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만약 여러분들 중에 이천십육 년도 이전에 실비를 가입했는데 갱신이 너무 많이 돼서 착한 실비로 갈아타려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백내장 수술에 대한 혜택을 꼭 기억하시고 앞으로 나이가 들면 백내장 수술할 예정이야 또는 노후에 해야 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면 다시 한번 갈아타는 걸 고려해 보시라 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이후에 좋아진 보장 부분도 있는데요. 요즘 우울증, 공황장애, 뭐 비기질성 수면장애, 틱장애, 조현병, 에이디에이치디, 우울증 겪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이런 질병은 그 이전 실비에서 보상 청구가 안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도 이후에 실비에 가입하신 분들의 경우 이 부분으로 치료하실 때 급여 항목에 대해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요즘 우울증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이 부분이 개선되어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알아두실 점은 이 또한 비급여 부분은 적용이 안 되고요. 급여 부분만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건강보험이 지원되는 급여 부분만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비보험에 보장되는 중요한 팁에 대해서 공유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복잡해요.
어, 이런 생각 안 드시나요? 그렇다면 본 영상을 두 번, 세 번 꼭 한번 다시 찬찬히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실비를 가입한 가입 시기만 잘 알아도 어떤 종류의 실비보험에 가입을 했는지 알 수가 있고요. 보험은 좋은 상품의 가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장을 잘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안타까운 것은 앞으로 이 표준약관이 또 어떻게 변경될지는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좀 더 약관을 쉽게 만들어서 소비자인 보험 계약자가 쉽게 이해하도록 좀 만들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